안녕하세요, 부라더미싱입니다. 지난번 워킹풋 노루발 사용법 영상은 어떠셨나요? 이번 영상은 워킹풋 노루발로 내 마음대로 퀼팅 넣어 만든 원단으로 만들어보는 sewing big bag 만들기를 준비했답니다. 우리 sewing하다 보면 하나둘 늘어나는 sewing 도구들이 너무 많죠? 이 많은 도구와 재료를 한 번에 담아서 가지고 다닐 수 있는 가방 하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하시지 않으신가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쉽게 만들어 볼 수 있는 sewing big shoulder bag 만들기를 가져왔어요. 그럼 만들기 하러 가볼까요? 겉감 반마, 안감 반마, 퀼팅솜 반마, 웨이빙끈 세마, 스냅 단추, 라벨, 윗실, 밑실, 재단가위, 쪽가위, 원단용 펜, 시접자, 송곳을 준비해주세요. 우선 원단에 퀼팅을 넣어줄게요. 워킹풋 노루발 교체와 퀼팅을 넣는 방법은 지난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원단 위에 내가 퀼팅을 넣고 싶은 모양대로 선을 그려주고 솜 위에 겉감의 겉면이 위로 올라오게 올려놓고 테두리를 따라 시접 클립으로 고정해주세요. 그런 다음 워킹풋 노루발로 교체하고 그려준 선을 따라 퀼팅을 넣어줄게요. 공유드린 패턴을 보면 골선 표시가 있어요. 그래서 안감을 먼저 반 접고 접은 선이 골선 표시가 될 수 있게 패턴 사이즈를 따라 안감 위에 패턴 치수대로 그려주세요. 패턴 사이즈대로 그려주었으면 그려준 선을 따라서 안감을 재단해 줄게요. 재단해준 안감을 겉감 위에 펼쳐서 올려놓고 같은 사이즈로 겉감도 재단해 주세요. 이렇게 겉감과 안감 한 장씩 재단해 주었습니다. 겉감을 가져와서 가로 방향으로 중심선을 그려주고 세로로 길게 반 접어서 중심선을 그려주세요. 그리고 세로로 그려준 가방 입구의 중심선과 가로로 그려준 중심선에서 양 옆으로 팔 센티미터씩 이동한 위치를 찾아줄게요. 이제 준비한 웨이빙 끈을 반 접어서 중심을 찾아줄게요. 겉감 원단의 겉면 위에 웨이빙 끈을 올려줄 건데 세로 길이의 중심선에서 양쪽으로 팔 센티미터 이동한 위치에 끈의 옆선이 오도록 올려주고 웨이빙 끈의 양쪽 끝과 중심 위치는 가로 방향의 중심선에 오도록 맞춰주세요.
이때 웨이빙 끈이 꼬이지 않도록 잘 확인해서 끈을 올려줄게요. 이제 올려놓은 웨이빙 끈이 움직이지 않도록 핀으로 고정시켜 놓고 웨이빙 끈 위에 박음질 선을 그려줄 거예요. 끈을 올려놓는 위치가 헷갈린다면 띄워드리는 이미지를 참고하셔도 좋아요. 우선 가방의 입구 부분에서 육 센티미터 내려온 위치를 웨이빙 끈 위에 표시를 해주고 끈의 양 옆에서 영 점 이 센티미터 들어온 위치를 시접자를 사용해서 그려놔 줄게요. 그리고 가방의 입구에서 육 센티미터 내려온 그 선에서 삼 센티미터 더 내려온 선을 하나 더 그려줄게요. 그러면 네모 모양이 하나 생기죠. 이 네모에서 대각선을 각각 그려주세요. 웨이빙 끈의 박음질 위치는 띄워드리는 이미지를 참고하셔도 좋습니다. 이제 그려준 선을 따라 웨이빙 끈과 겉감을 박아 고정시켜 줄 거예요. 가방끈이 모두 네 곳에 있으니까 같은 방법으로 박음질 선을 그려주세요. 이렇게 웨이빙 끈을 겉감 위에 튼튼하게 고정시켜 주었답니다. 끈까지 달아준 겉감 위에 라벨을 달아줄게요. 라벨 위치는 가방의 가운데 세로 중심선을 그려주었죠. 여기서 가방의 입구 부분에서 육 센티미터 내려온 위치에 달아줄 거예요. 그 위치에 라벨을 올려놓고 영 점 이 센티미터의 박음질 선을 시접자를 사용해서 그려놓고 그 선을 따라 박아서 라벨을 고정해 줄게요. 라벨까지 달아준 겉감을 가져와서 겉과 겉이 마주보게 반으로 접어주고 양옆에 일 센티미터 시접선을 그려준 다음 그 선을 따라 박아줄게요. 이제 네모로 잘린 모서리 부분을 벌려서 겉과 겉이 마주보게 접어 시접을 일자로 만들어주세요. 이때 양옆의 시접은 가름솔로 정리해서 박아주셔야 시접이 뭉치지 않아요. 그런 다음 핀이나 클립으로 고정시켜주고 시접자를 사용해 일 센티미터의 시접선을 그려주고 선을 따라서 박아줄게요. 이제 안감 원단도 가져와서 겉과 겉이 마주보게 접어 올려주세요. 그런 다음 양쪽 옆선을 일 센티미터 시접으로 박아줄 건데 안감에서는 한쪽에 창구멍을 남기고 박아줄 거예요. 그 다음 바닥 부분도 겉감과 같은 방법으로 접어 일 센티미터 시접으로 박아줄게요. 몸판의 안감을 겉면이 나오게 뒤집어주고 겉감의 겉면과 안감의 겉면이 서로 만나도록 겹쳐주세요. 이때 양옆은 양옆끼리 먼저 맞춰주시고 시접은 가름솔로 정리해서 시침핀이나 시접 클립으로 가방 입구를 고정을 시켜줄게요. 겉감과 안감을 연결할 때 주의할 점은 겉감에 고정시켜 놓은 웨이빙 끈이 같이 박히지 않도록 안쪽으로 잘 접어 넣어서 원단끼리만 박아주셔야 한답니다. 이제 고정한 가방의 입구 둘레를 따라 일 센티미터 박음질 선을 그려주고 그려준 선을 따라 박아서 겉감과 안감을 연결해주세요. 그런 다음 안감에 만들어준 창구멍으로 원단의 겉면이 나오게 뒤집어주고 창구멍의 시접은 안쪽으로 잘 정리해서 영 점 이 센티미터의 박음질 선을 그려서 그 선을 따라 박아 창구멍을 막아줄게요. 가방의 입구 부분을 잘 정리해주고 시접자를 사용해서 영 점 오 센티미터 상침선을 그려주세요. 그리고 그려준 선을 따라 상침을 넣어줄 건데 이때 웨이빙 끈이 함께 박히지 않도록 아래쪽으로 내려놓고 박아주셔야 해요. 마지막으로 스냅 단추를 달아볼게요. 몸판에서 세로 중심선을 그려준 위치가 있었죠. 이 위치의 윗부분에서 이에서 삼 센티미터 내려온 위치를 찾아줄게요. 그런 다음 가방 입구를 양쪽으로 겹쳐놓고 송곳으로 찾아준 위치를 한 번에 구멍을 뚫어주면 같은 위치를 동시에 찾으실 수 있답니다. 찾아준 위치에 똑딱이 단추 짝을 맞춰 달아주시면 나만의 퀼팅 숄더백 완성이에요. 이렇게 단추까지 달아주어서 가방 입구가 벌어지지 않고 사이즈도 넉넉해서 여기저기 너무 유용한 빅 숄더백을 만들어 보았어요. 만들기는 어렵지 않은데 소잉 도구들 뿐만 아니라 간단한 여행용 가방으로 이것저것 챙길 게 많은 보부상들에게도 너무 좋은 가방이에요. 퀼팅 넣는 모양에 따라 웨이빙 끈 컬러에 따라 전부 다른 느낌으로 만들어 볼 수 있으니 여러분들도 개성 가득 담긴 가방 만들어 보세요. 그럼 오늘 영상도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